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스팀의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Top-down 슈팅 게임인 12 is Better Than 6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2 is Better Than 6는 11월 14일 오전 3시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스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12 is Better Than 6 스팀 게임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게임 페이지 URL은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게임 페이지 조금 내려주겠습니다. 게임 페이지에 있는 계정의 추가 버튼 클릭합니다. 나의 계정에 게임 등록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 다시 확인해보면 녹색으로 라이브러리에 있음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것 볼 수 있습니다. 스팀 클라이언트 실행해서 게임 라이브러리 확인하겠습니다. 상단 라이브러리 메뉴에서 12 is Better Than 6로 검색하면 게임 페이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팀의 무료 게임 12 is Better Than 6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